여기 저 크리스마스 트리 같지 않니?
어디가?
여기 요 나무.
아. <laughs> 뭐? 응.
이름 수박새.
너무 귀엽다. 이게 채 귀여운데? 카모메. 카 이제 뒤로 하겠지? 이, 이, 이. 어, 이쁜데? 하트.
저
성태가 입었으면 너무 귀엽네. <laughs>
주댕이 좀 발라볼래?
오,
쩐다. 고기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지?
알아.
dry aging이라고 하는 건데, 그거
알아. 바게트 초콜릿. 만 오천 원이요?
그건 생선 초콜릿. 어, 이건 이,
이건 그거다. 이거, 이거 봤어, 이거는.
이만 사천 원이라고?
생선 초콜릿. 너무 귀엽다. 사람이 많나? 어, 어찌 우리 사진 찍까? 별이 네 개. 별이 네 개. 별이 네 개. 별이 네 개. 귀여워. 별이 네 개. 네? 별이 네 개. 네? 왔어요. 오, 무서워. 몇 층이야? 별이 네 개.
일 층이야. 샤이니 킨가 봐.
별이 네 개. 아, 어디로? 어. 키가 정말 특이하게 생겼네. 별이 네 개.
빨간색이 잘 알아보지도 못하게.
별이 네 개.
와, 샤이니.
파란색으로 꽂을 걸 그랬나? 아니, 집에 있는 게 왜 여기 있지? 집에 있는 게 왜 여기 있지? 별이 네 개. 오, 공주네, 공주. 별이 네 개. 와, 지 욕조가 이렇게 있어. 별이 네 개.
어디?
사방팔방에 거울이네. 아, 사방팔방 거울이야. 아예 샤워실이랑 변기랑 따로 돼 있는 거 좋아. 별이 네 개. 별이 네 개.
와우. 별이 네 개.
드레스를 뭐 푸시.
와우. 별이 네 개.
이따가 뭐 하나 먹어야겠네요.
별이 네 개. 네. 요 바닥에.
오, 여기도 푹신푹신한데?
그치?
에어가 들어가 있어. 에어매트야.
응. 거기서 자야지.
여기서?
너는.
여, 나는 왜?
난 침대에서 자고, 넌 거기서 자야지.
우와.
별이 네 개. 오. 별이 네 개. 별이 네 개. 비싼 벽지 다 찍어. 이런 거. 이 양세형이 알게. 양세형 부모님 벽지 하잖아. 이 네 개.
진이야?
그.
에어컨 온도 좀 낮춰줄래?
오.
전체 실내 온도 이십이 도로 설정합니다.
오. 무선 충전기인가? 오, 살균도 된다 했지.
어, 그래?
어, 무선 살균기 충전.
베스타.
이 네 개. 이제 살균도 되는 거 위에서 레이저 쏘나 봐.
오.
이 네 개.
진이야? 볼륨 최대로.
볼륨을 올렸습니다.
이 네 개. 블랙아웃. 줄이면 커튼이 쳐져. 블랙아웃. 오. 두 개 다 열어, 두 개 다. 이 네 개. 응. 프라자네. 커먼 프라자. 오카. 우와.
빛, 치약, 솔.
어, 세면대 두 개 좋아. 이 네 개. 음. 이 네 개. 지옥 가게? 오. 이 네 개. 진이야. 커튼 열어줘.
전체 커튼 모두 엽니다.
어찌 이렇게 신것이
이 네 개.
접히지 않았어?
아, 안 잡혔어.
접히는데 뭔 소리야.
오빠 손 떨려.
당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오빠 치킨 싸워. 미리 포토존. 손이 너무 떨린다. 가자.
강아지 옷장.
어, 귀엽다. 땀내지 마. 짜증나네 진짜. 우리 여기까지.
안 돼요. 여기였지? 어. 여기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초코우유 먹을래.
그래서 소독하고 있었나 봐. 여기 저 뒤에가 그건가 봐, 전시. 나도 집에 돌 놔두고 싶다.
아, 차. 차에서 만날 수 있어.
아찌 옷이랑 지금 잘 어울려. 커플룩 같아.
철수.
일단 아 한 입 먹어야겠다.
음. 부동산 땅 부자 맞네요.
아가 물들다. 아, 아. 하지 마로. 미안해. 잘못 말했다. 에? 물품 보관을 할 수 있나 봤지. 영상 여기가 물품 보관. 배터리. 돌. 나도 돌 놔두고 싶어 집에. 케케케.
최신우의 다다다다. 수국이다.
아까 이런 느낌이구나. 스국. 입장권 구매. 아, 아찌 여긴가 봐요. 여기랑 이어지나 봐요.
아, 네.
아까 본데. 그 아찌 말대로 일로 갈걸.
음, 아니야.
미안해. 내가 사서 고생했네.
이 밴댕이 넝쿨인데 요거 열매가 있거든? 이 열매가 여기 보이면 동그랗게 있는데 이게 한약재야.
그렇구나. 응. 이거 너무 귀엽다.
저 식물을? 티켓값이 만 오천 원. 그럼 되게 어.
음, 음. 왜 이렇게 조그만해? <laughs> 집에 달고 싶다 이거. 왜 이렇게 조금.
너무 백미러 아니야, 이 정도면?
아, 귀여워.
서울에서 만난 검은 고양이에요.
가지마. 아이고.
보여? 아, 눈만 보이네.
어, 눈만 보여. 찍기. 길이 두 개네. 그지?
총 세 개지, 세 개.
아, 아까 일로 와서 일로 들어갔어야지.
일로도 절로.
소존이야?
다리.
아,
사람들 발자국 여기 있어.
볼래?
아니, 아니야.
계단집이래.
어? 어, 맞아, 맞아.
카페인가 보다. 아, 우리 그때 본 그, <laughs>
어, 어. 아.
이 맛이야.
사장님이신데.
네네.
어, 네네.
아.
아니 아는 저기 저, 너 저기 알지? 그 미...
어디 앉는 게
옷 거는 데도 있어. 선풍기 나왔어?
이쪽.
그것도 내려가고.
어.
테라, 테라.
물
어 찍으려고?
네, 아, 찍었어요.
폭탄 하나 시켰어요.
여기 상, 뭐 하트도 만들 수 있어 우리.
삼 인 시키면?
아.
사 인 시켜야 돼.
사 인?
응, 하트도. 우리 집만이 할 수 있는 하트.
네 명이서 왔어야 했나?
그러면 우리 집에 오는 의미가 없어.
아. 어, 소금에 찍어서 본연의 맛.
소금에 짠.
짠.
아, 뜨거워. 뜨거운가?
음.
아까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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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저 뒤에는 좀 뿌옇지? 라리라리리.
밥밥 띠라 띠라라 밥밥 띠라라. 한번 올려주겠니? 아, 고맙니?
맞지?
응. 라라 띠리리리리라라 밥밥.
루프라.
술 먹어서 얼굴 빨개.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종철아 잘 먹었다 말해.
매우 잘 먹었어요, 제가.
어, 아까 저분들 원래 같은 코스를.
아, 그렇구나. 거기 있구나.
어, 와플도 먹을까?
어.
배부르지?
아니, 먹을 수 있어.
음. 물이 너무 이쁘네요. 이 층, 이 층. 아, 오늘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어?
있으라고? 그럼 내려가서 먹자. 나 그 벽돌도 맘. 어. 이.
여기 있다가 내려가자.
응. 이건 아, 계단집이라는 느낌 그거 어딜까요? 미스터리. 미스터리.
눈물 난다.
네. 어, 더워서 모히또가 너무 땡겼던 거 있지. 먹을 것 같죠? 와, 별로.
이거 그거
친환경. 친환경 바질.
그래서 피크닉 피크닉에 먹을게.
아, 그래서 아까 저기서 그거 샀구나. 와.
예.
아이야. 와, 무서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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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천천히 내려와. 여기 여기서 김영철이 동네 한 바퀴 김영철이 다녀가지. 내가 나가볼까?
아니? 아, 아, 조명을 다신 거였구나. 나 해가 들어온다 생각했지? 바보 아니야? 하지 마.
가자.
하지 마.
그러네.
어, 진짜?
액세서리.
예,
여기.
<laughs> 아, 웃겨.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어, 이거 찍어. 이렇게 해서 편집하면 이제 계속 달리는 걸로 나오는 거야.
아, 그래?
어, 옮겨놨지?
레디백, 레디백까지 있지.
어, 그러네. 오. 어.
진짜 귀여워 인형 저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구문형 엄마에게서 떨어지는 거야. <laughs>
영상이 난다.
진이야. 진이야. 커튼 쳐줘.
네, 부르셨나요?
그런가 봐.
아.
이럴 거지.
마루 고생했어요.
응? 이렇게 찍었지.
짜란. 아지. 음.
진이야, 커튼 쳐줘.
좌측 커튼 모두 엽니다.
아, 눈부셔. 아니야. 어?
아,
진짜 같이 안 가던 데서 안 가는 거야. 써?
어.
<laughs> 간지도 몰랐는데 같이 갈래 했는데 그거는.
아니야. 자, 고요히 자길래 내가 사왔지.
진짜?
이거야, 이거.
일부러 여기 갔다 온, 여기서 찾아온 거지, 이거 살라고.
아, 아니야.
양키 할 거야? 아.
바이바이. 네네.
어, 다 어디 갔디?